야, 뭐, 뭐, 뭐 사고 쳤어 지금? 왜?
ミス？
뭔데? 뭐, 왜? 설마 전화렌지 가칭의 일인가? 내가 아까 체험한 그 초현상 그거랑 관계 있는 건가? 꿀꺽 숨을 삼켰다. 아, 이 진짜 mad scientist인 이 몸이 진짜 쓰잘데없는 일에 긴장을 다하네. 아, 베리야, 그 충전기 그거 하고 물 뜨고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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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그거 선 끊어먹으면 오빠 충전 못한다. 제발. 음, 다루가 뭔 말을 하려고 하는 걸까? 궁금한데? 아까의 D메일과 관련이 있는 건가? 나는 메마른 입술을 살짝 핥고는 다루의 말을 기다렸다. 살짝.
実はさ、
응, 실은. 뭐, 빨리.
ラボに財布忘れてきたお。
<laughs> 그래서.
な、に？
아니, 그래서 내보고 뭐 어떡하라고.
おかげでメイクインに入れないよ。オカリン、悪いけど僕の財布届けてくんない？お礼にメイクインでドリンクおごるから。
아, 장난하나. 그, 비지엠도 없고 되게 진지한 것 같아가지고 긴장했더만은 왜 이렇게 냥냥? 지금, 너, 어허, 이 형아 그거 가지 말라 했지? 어? 아, 진심. 내 안에 흑염룡이 날뛰려고 한다, 지금. 다루.
貴様は神田川で水浴びでもしていろ。
그렇지, 오카베, 전화 끊어. 그렇지, 잘했어. 버럭하며 전화를 끊었다. 아, 됐네. 사람을 긴장 타게 만든다니. 아, 방금 크리스랑 분위기 좋았는데. 아하이. 하지만 그 후 바로 벨소리가 울려 퍼졌다.
おのれ、しつこいやつめ。
이 돼지 새끼.
もしもし。
뭐,
財布は届けないからな。
마유리인데? 어, 마유리 안녕?
トゥットゥルー。おかりんおかりん。
아, 뚜뚜루. 넌 또 영상통화로 걸었네? 부끄럽게. <clears throat>
なんだ、マユリか。
응?
誰も一緒にいるのだろう。いいか、そのバカに金を貸す必要はないからな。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ああ、うん、わかった。
그래, 알았지? 알아들었으면은 수고해.
でね、オカリンもう元気になったかなって思って、ちゃんとウーパーをむぎゅーってした？
응. 어, 마유리가 힘내라고 해서 그 우파 꼭 껴안고 이러고 품에 안고 있었다?
していない。
어.
そもそも俺はいつだろうと狂気と野心に満ち溢れたマッドサイエンティストである。
아, 오카베 네가 멘트를 그렇게 치면 내가 한 말이 안 맞잖아. 에헤, 이거 짝짝꿍이 맞아야지 뭘 하든가지. 아무튼 마유리 그 인형 안 갖고 버렸어 그거. 냄새 나가지고 버렸다.
そっか。あのね、何か悩みがあったら、マユシーに相談するんだよ。マユシーはね、難しい話はよくわかんないけど、オカリンのことはよーくわかってるよ。
어. <laughs> 그래, 일단 고마워 마유리. 말, 말, 그래, 그 말 해주는 것만으로도 힘이 난다. 고마워.
お前にこの俺がわかるかね。
진짜.
わかるよ。
음?
子供の頃から一緒だもん。
<laughs> 그치, 그치. 어릴 때부터 우리 소꿉놀이도 같이 하고 맞지.
もう切るぞ。バイト頑張れよ。
아, 오카베 되게 기분 안 좋다 지금. 그래, 알바나 열심히 해.
うん、ありがとう。じゃあね。
그래, 안녕. 끊는다.
たく、あのバカめ。
岡部、顔がにやけてる。
왜, 봤어? 아이, 진짜. <laughs>
なっ、
그런 적 없거든?
な、何を言うか、このセレセブが。
그래, 이 갑칠이 더 좀비.
セレセブ言うな。
크리스에게 사실대로 이야기해볼까 생각했지만 그냥 얘기 안 할래. 됐어. 그리고 이, 아, 아, 뭐야 이거. 이 광기의 mad scientist 호호인 쿄우마가 마유리 같은 인질의 말에 희죽희죽 웃을 것 같냐? 사실 겁나 겁나 웃었어. 기분 좋았어 방금. <laughs> 마유리 역시 너밖에 없어.
うん。
어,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네. 새 메일. 마유리. 그러고 보니 자, 마유리 어떻게 되지? 마유씨가 메이퀸에서 알바를 시작한 지 오늘로 삼 개월이 됐어. 오늘 가게에 가니까 다들 축하해줬어. 히, 메이드가 된 지 삼 개월인가? 빠르네. 하지만 오해하면 안 돼. 마유씨의 본직은 인질이란 걸 확실히 알고 있어. 아, 잠깐만. 대충 마유리를 흉내내려고 해서 좀 웃겼지만 이 메일 내용이 어, 되게 음, 스토리를 아시는 분들은 저 마지막 줄이 되게 저랑 비슷한 기분 느낄 것 같아요, 왠지. 인질이란 걸 확실히 알고 있어. 아니 근데 답장 뭘로 하냐? 뭐 정상적인 게 없어. 일단 뭐 이게 제일 무난한 것 같으니까 이걸로 보내겠습니다. 아, 인질. 그치. 자, 일단 메일은 됐고. 아, 저도 그 마음이에요. 아, 이 되게 짠하지, 짠. 막 심금, 심금을 울리지. 일단은. 아, 크리스, 아, 뭐야, 아직도 안 갔어, 너?
恋する乙女が好きな相手からのメールを待ってるみたい。
니 아직도 집에 안 갔나? 뭐하노, 여기서 계속. 아, 진짜 번번이 귀여우면 마음에 안 드네. 니 내보다 한 살 어린 게. 니 자꾸 나한테 그럴래? 오빠야라고 해, 오빠야라고. 자꾸 말 놓고 말이야.
そんなに構ってほしいのか？
건방진 가시나.
ささやかな復讐よ。あんたからのひどい扱いにいつもぐっと耐えてるんだから。それぐらい許せ。
아, 그래? 그 미안. 내가 화내, 방금 좀 언성 높여서 미안하다. 고민하사이.
これでも俺は、お前をリスペクトしているつもりだぞ。
<laughs> 그쵸. 아, 그치. 그치. 안 보내줄 거야. 안 보내.
名前すらまともに呼んだこともないくせに、よく言う。
아, 이름 크리스티나.
それについては、すまないと思っている。
아, 이 둘 사이. 크리스가 놀란 듯 고개를 들고 나를 바라본다.
へえ、意外。あんたって謝るんだ。
야, 그래도 나도 사람이다. 사과 같은 건 할 줄 알지, 당연히.
謝るさ。だがどうしようもないのだ。俺の脳は、お前のことを助手のクリスティーナという認識で固定してしまっていて、直しようがないからな。
아,
ふぅ
아니 이게 왜 이러지? 아, 저는 있잖아요, 여러분. 이 대사도 왜 이렇게 짠한지 모르겠어. 아, 오카베 깜발에.
解凍して海馬に電極ぶっ刺してやりたい。
아, 크리스 무섭게 또 그 이상한 그런 말 할래 또니. 아, 잠깐만. 이렇게 시시한 잡담을 주고받다가 마침내 존 타이타에게서 메일이 왔다. 자, 세이브. <laughs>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제가 순서를 제로를 하다가 애니를 정주행하고 제로를 엔딩 다 봤거든요. 그래도 그러고 나서 하니까 그런 것 같아. 만약 이걸 처음 했으면 또 느낌 달랐겠죠?
아, 아 진짜요? <laughs> 그렇긴 하죠. 어... 그래도 저도 일단은 최대한 여건이 된다면은 시리즈 웬만한 거 다 해보려고 하는데 좀 여건이 어렵네요. 일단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자, 메일이 왔어. 서둘러 메일을 확인한다. 야, 너 또 왜 그래? 아니야. 잠깐만, 이것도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교우마. 당신의 메일에 써있는 게 사실인지 아닌지 검증하고 싶으니 바뀌었다는 과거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주시겠습니까? 답장. 타다다다다다다 타다다다. 샤이닝 핑구도 울고 갈 내 타자를 보거라. 다다다다다다. 메일을 보낸 건 오늘입니다. 아, 잠깐만. 또 또 또 또 막 확확 넘어간다 또. 아까는 못 읽고 넘겼으니까 이번에는 읽겠습니다. 메일을 보낸 건 오늘입니다. 백칠십, 백칠십, 아니, 발음이 안 돼. 백칠십 시간 전, 즉 저번 주 화요일로 보냈습니다. 내용은 저번 주 목요일에 추첨이 있었던 로또 식스라는 복권의 삼 등 당첨, 당첨 번호입니다. 메일을 보낸 직후 제 주변에서 그 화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고 지켜보고 있던 동료들의 기억 중 과거에 메일을 보낸 것이 말끔하게 사라져 있었습니다. 제 휴대폰 송신 이력도 과거에 보낸 메일의 존재도 사라졌습니다. 메일은 확실히 백칠십 시간 전으로 보내져 제가 아닌 다른 친구가 로또 식스 티켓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거기에 대해서 사소한 미스로 꽝이었지만 당첨 번호와 숫자가 한 개가 다를 뿐이었습니다. 메일 전송.
メールの相手って誰？
왜? 설마, 설마 사카 질투?
ジョン・タイター。
는 아니겠지.
え？嘘。
야, 나 지금 거짓말 기분 아니야.
奴は、よほど悪意のある人間以外に対してはオープンだ。メルアドも公開している。こうしてやり取りするのは二度目だ。
어, 아, 저 우리 아가씨가 되게 놀고 싶은가 보네요. 엄청 우다닥거리는데? 그치, 니 지금 놀고 싶지? 베리. 조금만 얌전히 있어. 오빠 이따 놀아줄게. 털 날린다, 임마.
道理であんたがタイタンの書き込みを引用したがるわけだ。信者ってわけね。
어허이, 그건, 야, 날 뭘로 보고 나 그런 놈 아니야.
そういうわけではない。だが奴の話にはうなずける点も多い。
그것보다는 자기랑 놀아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뛰어다니면서 쳐다보고 눈, 어, 방금 나한테 눈키스 해줬어. 냐옹 베리 냐옹 아리가또. 귀여워.
そう？フィクションにしか思えないけど。
이게 버릇돼서 그럴 거예요 아마. 제가 딱 원래라면 열한 시에 방종을 하고 쟤랑 놀아주거든요. 그게 버릇돼 놓으니까 지금 계속 놀자고 그러는 것 같아요. 자, 메일 또 타이타. 흠, 매우 흥미롭군요. 현상만으로 판단한다면 당신이 이룬 건 과거의 개편이겠죠. 당신이 과거에 보낸 메일에 의해 세계선 변동률, divergence가 희미하게나마 변한 상태입니다. 브라보, 브라보. 당신이 보낸 메일이 과거에 닿은 순간 당신의 원래 세계선에서 아주 미세한 차이밖에 나지 않는 다른 세계선으로 이동했다고 생각됩니다. 이동한 세계선은 당신이 미래의 메일에 의해 로또 식스의 당첨 번호를 알려주고, 아니 알고? <laughs> 그렇죠. 그렇게 받아들여야겠죠? 알고 친구에게 번호를 알려주고 친구분은 복권을 살 때 숫자를 한 개 틀린다 라는 과거가 전제된 세계입니다. 그래서 아마 송신 이력에서 메일이 사라진 것도 세계선이 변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유일하게 알 수 없는 점은 당신은 과거가 변하기 전의 기억이 존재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확인했습니다만 이게 사실입니까? 다시 또 샤이닝 핑거의 영혼이 빙의해서 따라라라라라. 날 타자 겁나 빨라. 빨리 빨리 빨리. 어, 이번에 좀 짧게 썼다. 제겐 과거가 변하기 전의 기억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입니다. 게다가 이 같은 현상이 벌써 두 번째, <clears throat> 자꾸 이상한 목소리 낼래. 어, 자, 두 번째입니다. 조는 이십육 년의 시간을 거슬러 와서 이런 체험을 한 적은 없습니까? 그것과 세계선을 저 개인의 의지로 결과적으로 의해 바꾼 것에 대해 어떤 영향이 발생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목 탄다. 뭐야? 메일이 진짜 빨리 오네. 이럴, 거, 이럴 거면 차라리 통화를 하지. 아, 아 그래. 통화는 좀 그렇겠다. 현재 divergence는 영 점 오칠일영일오 퍼센트로 확인됐습니다. 과거가 변하기 전 수치는 저도 모릅니다. 왜냐면 당신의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저도 당신의 과거가 변하기 전 세계선 기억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리적인 시간 여행이라면 세계선 이동에도 기억이 계속됩니다. 그건 제 경험에 의해 증명되었습니다. 하지만 메일에 의한 시간 여행자라고 편의적으로 호칭합니다. 가 시간을 뛰어넘지 않고 과거를 개편한, 개편하는 건 제게 있던 이천삼십육 년에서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이천삼십사 년에 개발이 완료된 타임머신은 물리적으로 시간과 세계선을 뛰어넘는 시스템이 확립되어 있으니까. 그러므로 당신이 일으키는 현상을 설명하는 방법은 저도 모릅니다. 젠장. 임마 이것도 도움이 안 되는데? 음, 그렇다면 다이버전스 수치에 대해서입니다만, 입니다만, 저는 어떻게 계측하고 계십니까? 게다가 무엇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까? 잠깐만, 공략을 아직 켜놓을 필요가 없겠다. 그러면 자, 다시 또 메일 왔다. 엄밀히 말해. 하, 조금 힘드네요. 잠깐만요. 세계가 이 세계가 에비렛 호일러 모델에 의해 성립한다고 하는 건 틀리며 거기서 발전된 이론이 일반적입니다. 뭔 소리야 이거? 에비렛? 에비, 에비렛 호일러? 음, 이천삼십사 년에 타임머신 개발이 완료된 이후 이 년 만에 세계 해석 이론은 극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이천삼십육 년 시점에서 해명된 세계 구조는 attractor field라고 부릅니다. 일본어로는 세계선 수속 범위라고 말하면 될까요? 원래는 이천이십 년에 주장된 가설입니다. 뭐야, 왜 자꾸... 죄송합니다. 놓치고 있었습니다. 다이버전스 수치에 대해서라면 저는 전용 계측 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있던 이천삼십육 년의 세계선을 영 퍼센트로 계측합니다. 어차피 주관적, 상대적이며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지금의 다이버전스를 표시할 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답장 알약 꺼져. <clears throat> 그 attractor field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십시오. 세계선을 바꾸는 것에 대한 영향도 답변 부탁드립니다. 하, 오늘도 계속 주구장창 읽기만 하네. 그래도 중요한 내용이니까 읽어야죠. 아, 힘들다. 수속 관측. Attractor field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수속하는 세계선의 통합입니다. 한때, 운명, 우연 이라 불리던 현상도 이걸로 설명 가능합니다. 세계선을 조금 바꾸는 건 그다지 의미가 없습니다. 소소한 변동은 수속에 의해 같은 결말을 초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수속을, 수속을, 아니, 나, 발음이 안 돼. 수속을 관측하는 인간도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능력을 가진 인간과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이 판단에 대해 정확성은 떨어지지만 아마 쿄마 당신은 거의 존재하지 않는 수속 관측의 힘을 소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세계를 이끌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세계선 변동률, 변동률 일 퍼센트. Attractor field라 불리는 벽의 반대편으로.
아, 야, 다 했지, 침묵질? 아, 힘들어. 갑자기 타이타의 메일 분위기가 변했다. 내게 특수한 힘이 있다고? 내가? 와타시가? 마음속에 먼저 생각난 건 우월감. 그 다음은 아이, 깜짝이야. 아니, 아가씨, 제가 있잖아요. 조금 이따 놀아드릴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실래요? 네? 부탁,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꼬리 치우고. 그 다음은 혹시 함정은 아닐까 하는 당혹스러움. 애초에 이 존 타이타가 진짜라고 증명되지 않았다. 덧붙여 말하자면 내 기억 속의 이천일 년의 존 타이타도 진짜 시간여행자인지는 알 수 없다. 분명히 타이타가 말하는 세계선 이론이라면 내가 체험한 초현실적인 사건들의 대부분이 설명되지만 하, 타이타가 갑자기 수상한 존재라는 생각이 들었다. 일단 그렇게 생각하면 결국 이 녀석이 말한 모든 게 구라처럼 보인다. 혹시 아이비의 오천백에 대한 것도 개 구라는 아닐까? 그 수수께끼의 프로그램 코드는 단순한 버그에 지나지 않았던 건 아니었을까? 아, 이런 상태에선 내게 힘이 있다라는 소리를 들어도 새로운 사기 수법으로밖에 보이질 않는다. 혹시 다단계 뭐 이런 거 아니야? 게다가 타이타에게 그런 소리를 들을 것도 없이 <laughs> 그렇지, 오카베. 너는 타이타인데 그런 말을 안 들어도 넌 원래 그렇게 생각했잖아. 그냥 뭔가 원래 본인의 자아를 인정받은 느낌? 이랄까? 내 웃음소리에 크리스가 깜짝 놀랬다.
い、いきなり笑い出すのよ。気色悪い。
으흐, 사람이야. 이렇게 기분 좀 웃을 수도 있지, 왜? <laughs>
これが笑わずにいられるか。実に傑作ではないか。この俺が持つ力だと。
새로운 스킬의 발견.
今さらそんなこと言われなくとも、俺はとっくに気づいていたぞ、ジョン・タイター。
<laughs> 존 타이타. 큰 소리와 함께 나는 두 눈을 크게 떴다. 휴대폰을 움켜쥐는 왼손을 하늘 높이 치켜든다. 팟!
この魔眼、リーディングシュタイナーの真の力にな。
어, 리딩 슈타이너.
話の流れはさっぱり見えんが、岡部自重しろとだけ言っておく。
아니야, 그럴 땐 중이병 수고염 이러면 돼, 크리스.
え？
어? 뭐? 어? 뭐? 어?
え。
어? 어? 뭐? 왜? 뭐? 왜? 뭐? 어? 어? 메일 왔어. 기다려. 어? 아, 마유리. 아, 직접 코스프레를 안 하는 이유는 오카린한테도 말했잖아. 어? 말했는데. 마유씨는 되도록 남들 눈에 안 띄게 자체 검열 중이야. 인질의 의미로. 오케이, 알겠어, 마유리. 혹시나 방금 제가 메일 읽다가 놀라셨다면 죄송합니다, 여러분. 의도한 건 아니에요. 그냥 오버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あ。
아, 리딩 슈타이너. 음. 어, 갑자기 크리스가 부끄부끄 하는데? 야, 크리스 갑자기 왜 부끄부끄 모드야? 왜? 뭐 때문에? 아무튼 크리스는 노골적으로 책으로 얼굴을 가렸다. 독서하는 척하고 있지만 내 위치에서 보이는 그녀는 귀, 아, 귀까지 새빨개지고, 아이고 부끄부끄 심쿵 모드인데 아주. 역시 이 녀석 알파 채널러가 확실해. 아니, 지금 그런 거 아무래도 상관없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것보다 타이타에게 답장을 보내. 어, 깜짝이야. 답장. 음, 어트랙터 필드의 벽 끝엔 무엇이 있죠? 그리고 넘어가면 어, 어찌 됩니까? 메일 전송. 자, 받는 중. 어, 안 돼! 여기서 세이브를 하고. 자, 여러분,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다음 메일이 궁금하시면 어떻게 또 제 방송 보러 오셔야겠죠? 진짜 끊기 대박. 아무튼 유튜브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트위치도 많은 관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 프사이 콩그루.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빠이빠이.